처음 가는 길입니다. 한 번도 가본 적이 없는 길입니다. 무엇 하나 처음 가는 길은 없었지만, 늙어가는 이 길은 뭔가 마음도 같지 않고, 방향, 감각도 매우 서툴기만 합니다. 가면서도 이 길이 맞는지 어리둥절을 할 때가 많습니다. 때론 두렵고 불안한 마음에 멍하니, 장방만 바라보곤 합니다. 시리도록 애로울 때도 있고, 아리도록 그리울 때도 있습니다. 어릴 적 처음 길은 호기심과 희망이 있었고, 젊어서 처음 길은 설렘으로 무서울 게 없었는데, 처음. 늙어가는 이 길은 너무나 어렵습니다. 언제부터인가 지팡이가 절실하고 애뜻한 친구가 될 줄은 정말 몰랐습니다. 그래도 가다 보면 혹시나 가슴 뛰는 일이 없을까 하여 노역인 줄 알면서도 두리번, 두리번 찾아 봅니다. 앞길이 뒷길보다 짧다는 것을. 알기에 한 발, 한 발, 더디게 걸으면서 생각합니다. 아쉬워도 발자국 뒤에 새겨지는 뒷모습만은 노을처럼 아름답기를 소망하면서 항온길을 천천히 걸어갑니다. 꽃보다 곱다는 단풍처럼 해도지 못지 않은 저녁 노을처럼 아름답게 아름답게 걸어가고 싶습니다.